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신탁부동산과 관련된 채무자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나온 쟁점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상당수의 부동산이 요즘 이제 신탁이 되죠. 신탁의 목적은 이제 뭐 담보신탁일 수도 있고 관리신탁일 수도 있고 처분신탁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목적을 통해서 이제 신탁을 많이 활용하고 있고, 특히 개발 사업, 재건축이나 재개발 아니면 이제 건축 같은 거 할 때는 채권자들로부터 어떤 수많은 그 집행이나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피에프 우선 수익자인 최우선 수익자, 우선 수익자에게 일단 신탁을 해서 담보 신탁을 많이 해놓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파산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처리되는지, 제가 이제 뭐 한 삼 년 정도 고생을 해서 최근에 이제 끝난 사안이 있습니다. 신탁 부동산 관련. 그래서 많이 배우기도 했는데 파산에서는 흔치는 않지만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신탁이 잘 안 돼서, 신탁 처분이 잘 안 돼서 장기간 지체되는 거는 얼마 전에 소개한 그 선행면책과 관련이 있습니다. 신탁 부동산이 공매 처분이 아주 지체돼서 한 일, 이 년 정도는 고생하는 경우는 관재인 내지 채무자들도 부지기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선행면책도 논의됩니다. 그래서 이런 신탁 부동산 관련된 파산을 만났을 때 어떻게 처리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음, 사안 이제 이렇게 검토하던 중에 이제 우리 보조인이 <clears throat> 저한테 이제 보고를 하죠. 그럼 제가 이제 검토를 해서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최종 판단을 하는데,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뭐 그 비싼 지역은 아닙니다. 서울은 아니고 경기도 쪽인데 아파트죠. 아파트인데 이제 한 사, 오 년 전에 신탁을 했습니다. 신탁을 했는데 신청서에는 어디에도 그 신탁으로 인해서 그 부동산이 뭐 처분이 됐는지, 뭐 왜, 왜냐면 아파트 자체가 음, 나름대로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칠 년인가 십육 년도에 그렇게 오래된 아파트가 아니에요. 근데 신탁이 돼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대부분 통상 관리 신탁, 아니죠. 담보 신탁으로 봅니다. 담보 신탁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왜 신탁 부동산을 신청서에 기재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이제 거기서 의문이 출, 출발점입니다.
<clears throat> 과연 착각인가, 실수인가, 고의인가? 그렇죠? 착각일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 실수로 기재 안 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또 고의일 수도 있죠. 근데 고의였다고 하더라도 뭐 관재인이 발견을 해서 이제 조치를 취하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음, 소유권은 이제 신탁을 원인으로 수탁사에게 이제 대외적으로 이전되죠. 그래서 이제 채무자는 내 소유가 아닌데, 내 소유가 아니라고 생각하여 기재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그게 뭐 신탁된 이후에 그 부동산이 뭐 공매 처분돼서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원인으로 경매 처분이 됐다든지, 그러면은 뭐 별 문제가 안 되는데, 그냥 은행에, 금융기관에 신탁된 채로 딱 스톱이 돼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재개발, 재건축 부동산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좀 거기에 이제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채무를 이렇게 뒤적여 보니까 채무는 카드사가 이제 전부 카드입니다. 뭐 삼성카드, 신한카드, 국민카드, 우리카드 네 개사 정도에 약 삼천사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뭐 많은 금액은 아닌데 나이가 이제 팔십 몇 년생이니까 한 삼십구 세 만으로 우리나라 나이로 한 사십 세 정도로 파산 신청 중에, 파산 신청인 중에서는 젊은 나이에 속하죠. 보통 이제 파산은, 음, 뭐 대체적으로 오십오 세 이상인 분들이 대다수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 됩니다. 오십오 세 이상. 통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사십 세 이하인 분이 파산하는 경우도 있지만 비교적 좀 젊은 나이에 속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과연 이 신탁이 규명을 해야 되겠죠. 관재인은. 관리신탁인지 담보신탁인지 이런 거는 이제 사실은 채무자가 잘 모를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신탁 원부를 발급받아라. 신탁 원부는 인터넷상으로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은. 해당 등기소에 가야 됩니다. 신탁 원부를 발급받고 <clears throat> 신탁 원부에 우선 수익자가 <clears throat> 기재되어 있습니다. 우선 수익자가 보통 금융기관, 그죠? 피에프. 근데 이, 이 사건에서는 이제 근저당권에 대응하는 담보대출 기관인 금융기관인 지점일 가능성이 있는데, 아무튼 그 담보신탁으로 보여지는데 뭐 정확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다 추측입니다. 그 저거를 봐야 되겠죠. 그 신탁 원부를 보고 왜 신탁을 했는지, 부동산은 지금 현재 어떤 처지인지, 뭐 본인이 사는지 아니면 뭐 세를 줬는지 여러 가지 어떤 조사를 해야 됩니다. 제 판단으로는 이제 담보 신탁의 가능성이 높지만 뭐 알 수는 없죠. 이제 조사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신탁이 담보 신탁이라면 이제 관재인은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냐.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신탁 부동산 사건을 가지고 이제 한 삼, 사 년, 횟수로는 사 년이고 이제 만 한 삼 년 정도 최근에 끝난 사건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때 그 경험에 비춰보면 관재인 우선 조치는 먼저 신탁사에 통보합니다. 서면으로 통보해야 되겠죠. 파산 선고 결정문하고 관재인 선임증을 그 첨부해서 공문 형식으로 관재인 사무실에서 이제 등기 우편으로 보내죠. 뭐 내용 증명으로 보낼 필요는 없습니다. 등기 우편만 보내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디 어디 신탁사 귀중해갖고 지금 채무자 귀사의 이제 신탁자, 이 회사는 이제 수탁사죠. 신탁회사, 수탁자죠. 정확하게는 수탁사에 통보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몇 년 몇 월 며칠 신탁자인 채무자 누구누구가 파산 선고를 받아서 관재인으로는 누구가 선임돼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파산 선고 중이고 파산 절차, 환가 절차 진행 중이다. 그래서 추후에 공매 처분 시 채무자에게 반환될 게 있으면 파산법에 따라서 관재인이 관리 처분권이 있기 때문에 관재인에게 뭐 배당금이라든가 잉여금이라든가 교부금이라든가 어떤 명목을 금전이 남아있을 때 그거를 채무자에게 교부하면 안 되고 관재인에게 채무자의 관리 처분권을 가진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관리 처분권을 가지고 있는 파산관재인에게 교부해 주십시오 라고 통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신탁사는 별 얘기가 없습니다. 사실은 자기네들은 신탁이 계속 유지되는 게 좋죠. 공매 처분 안 하고 해마다 신탁 보수가 <clears throat> 뭐 이제 건물의 규모라든가 가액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때 제가 해본 그 빌딩은 조그만 건물이죠. 강북에 있는 한 상가 건물인데 그 다음에 이제 집합 건물 다세대 그런 경우에는 거기 일 년에 육백인가요? 육백만 원 정도로 돼 있더라고요. 신탁보수가 일 년에. 그래서 뭐 적은 금액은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는 그냥 계속 갱신하면 받는 거죠. 갱신하면 받는 거죠. 갱신하고 받고. 그래서 이렇게 한 십 년 가면은 상당한 몇 천만 원 되죠. 근데 그래서 이제 사실 그런 이유인지 몰라도 신탁사는 뭐 파산을 달갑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처분, 청산해야 되니까. 신탁사, 수탁자에게 통보를 하고 신탁회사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최우선 수익자, 그 신탁 원부의 우선 수익, 최우선 수익자, 우선 수익자가 있습니다. 보통 최우선 수익자는 담보 신탁의 경우에는 금융기관입니다. 어디 어디 뭐 대, 대, 지점이죠, 주로. 담, 이제 돈 대출해 주는 데죠. 똑같습니다. 담보대출, 담보권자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거기에 이제 통보를 하면은 걔네들이 이제 난리가 나죠. 걔네들이 기한이익 상실 조항을 근거로 우선 수익자는 그 채무자와의 어떤 저 이제 대출을 회수하죠. 그러면서 이제 대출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이제 담보신탁에는 담보물을 처분해야 되겠죠. 처분은 이제 신탁회사에서 합니다. 우선 수익자가 처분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최우선 수익자는 신탁사에게 이제 공매를 요청하죠. 공매를 요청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탁회사는 공매 처분에 나섭니다. 그거는 이제 파산에서 별제권과 비슷하게 공매 처분은 뭐 관재인도 어떻게 터치할 수가 없죠. 공매 시 배당순위는 공매 처분 시 세, 최우선 수익자에게 일단 먼저 배당이 되고, 남은 금원, 잉여가 있으면 그 다음 우선 수익자인 통상 이제 채무자로 되어 있습니다. 채무자에게 배당을 하고요. 채무자가 파산 선고 중이므로, 파산 중이므로 관재인에게 배당이 됩니다. 그러면 관재인은 공매 절차에서 채무자 지위승계 신청서, 배당금 교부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그런데 우선 수익자가 채무자가 아닌 타인으로 되어 있을 수가 있죠. 우선 수익자를 타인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어떤 채권자 때 이제 조사를 해서 원인관계를 조사하면 이제 편파행위 등이 있는지 살펴서 부인권 행사를 검토해야 됩니다. 우선 수익권 지정 행위, 여기서 이제 부인권을 어떻게 하느냐, 우선 수익권 설정 행위, 우선 수익권 지정 행위를 부인해야죠. 특별하게 우선 원래 일반 채권자였는데 신탁하면서 은행 빼고 나머지를 그 사람에게 주십시오. 그 행위 자체가 부인권, 편파행위 될 가능성이 높죠. 혹은 사행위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걸 잘 검토를 해서 부인권을 행사를 하고 결국 이제 그 사람한테 배당될 거를 배당을 못하게 신탁회사를 상대로 처분금지 가처분, <clears throat> 처분금지 가처분을 해야 될 가능성도 있고요. 아니면 음, 신탁 배당금에 대해서 배당 이의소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경매에서는 당연히 배당 이의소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신탁에서도 아마 뭐 유사한 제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해봤지만. 그래서 음, 돈을 못 찾게 배당 이의가 문제가 안 되면 가처분을 해야 되죠. 지급금지 가처분을 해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돈은 사라지고 낭패를 당할 수가 있죠. 헛수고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뭐 변호사의 기본이죠. 어, 뭐든 에이비씨죠. 가처분 가압류가 가장 중요하죠, 사실. 가처분 가압류 없이 부인소송 없다. 부인소송만 딸랑 해 뭐합니까? 가처분 가압류를 해놔야지 실효성 있는, 또 상대방도 압박이 되고 함부로 못하죠. 그래서 이, 이런 경우에 이제 가처분까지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신탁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개략적인 골자만 알아봤습니다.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뭐 사실 상당한 수준이죠. 아, 담보신탁이구나. 그 다음에 수익자와 최우선 수익자와 우선 수익자가 있, 있구나. 그 다음에 담보신탁으로 대외적 소유권은 신탁회사에 이전이 되죠. 그 다음에 신탁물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채권자들이 강제집행 금지가 되죠. 파산에서도 공매처분이 우선입니다. 파산 절차에서도 관재인이 이거는 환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채무자에게 배당되는 배당금에 대해서는 관재인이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신탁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